네, 안녕하세요. 무연글로벌입니다. 오늘은 재미있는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베트남에서 황제처럼 살려면 얼마나 들까라는 주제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베트남에서 황제처럼 살아가는 어, 한국 사람들이 있을까요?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제 주위에는 없습니다. 아마 있을 수도 있겠죠. 어, 그런데 어, 거꾸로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아는 사람 중에서 어, 여기 베트남에서 베트남 친구인데요. 한 달에 월 수입이 우리나라 돈으로 천만 원 넘게 법니다. 근데 그 친구가 황제처럼 살아가느냐를 생각해 보면 아닙니다. 어, 황제, 전혀 <laughs> 황제처럼 살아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나라 기준으로 뭐 자산이 한 몇백억이 있지 않는 한 몇십억도 부족할 것 같아요. 몇백억이 있지 않는 한 어, 이제는 전 세계 어디를 가서든지 황제처럼 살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황제처럼 살 정도의 어, 돈이 있다 그러면 여기서도 황제처럼 살 수 있겠죠. 근데 그게 아닌데 뭐 조금의 돈으로 우리나라에서 평범하게 드는 돈으로 아, 베트남에서는 내가 황제처럼 살아야지. 네, 안 됩니다. 안 되니까 일단 꿈 깨시고요. 자, 현실적인 얘기로 한번 돌아와서 어, 제가 이제 모르시는 분인데 요즘 연락이 와서 물어보더라고요. 다낭에 이제 살려면 한 달 살기나 아니면 다낭에 살려면 아, 한 달에 어느 정도의 비용이 드는지를 물어보더라고요. 어, 그건 사실은 사람마다 다 다르겠죠. 그죠? 사람마다 다 다르지만 그래도 제가 최소 비용 어느 정도 드는지, 또는 넉넉하게 내가 이것저것 한번 누리면서 하면 어느 정도 드는지를 어, 일 인 기준으로 해서 제가 말씀을 드려 보겠습니다. 여기 어, 가족들 같이 다 와서는 이건 또 어, 너무 그 경우의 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일 인 기준으로 기준으로 일 인 와가지고 다낭에서 살아갈 때 어느 정도 비용이 드는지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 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먼저 주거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주거비는 일 인 기준으로 어, 한국 사람들이 살려면요, 현지 사는 친구들을 기준에는 빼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사람이 한국에서 어, 이쪽으로 넘어와서 일반적인 사람들이 살 수 있는 최소 비용의 이 방을 구하는 데는 한 이백오십 불 정도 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백오십 불. 자, 그런데 혼자 사는데 나는 어, 경치도 좋고 조망도 좋고 조금 편의시설도 좀 좋은 곳에 어, 치안도 좋은 곳에 살고 싶다라고 하게 되면, 약간 대단지 아파트에 살고 싶다라고 하게 되면 한 오백 불 정도, 일 인 기준으로 오백 불 정도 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방 하나 거실 하나 정도 있는 거죠. 그죠?
그 정도면 충분할 거라고 봅니다. 그런데 이게, 어, 물세, 그 다음에 전기세 이런 것을 포함한 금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물세, 전기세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 어, 덥더라도 에어컨 많이 틀더라도 그렇게 많이는 안 나오기 때문에 그걸 포함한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엔 식비, 우리 먹고 살아야 되니까 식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식비는요, 최소한 쓰게 되면은 한, 한 달에 한 삼백 불 정도. 지금 제가 드리는 이 기준은 미화, 미화 달러로 해서, 어, 네, 유에스 달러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한 삼백 불 정도 든다고 보시면 되고요. 넉넉하게 좀 쓰겠다. 어, 그렇게 하면 한 팔백 불 정도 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사 먹는 기준으로 해봤습니다. 밥을 해 먹는 거는 이거 기준을 잡을 수가 없으니까. 자, 이렇게 채소로 잡을 때는 어떻게 잡았냐면요. 우리, 어, 세 끼 중에서 한 끼는, 어, 한식으로 먹는 겁니다. 그런데 조금 저렴한 식당에 가서 먹을 때 한 오천 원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 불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두 끼는, 어, 이 베트남식으로 해결을 하는 거예요. 현지식으로 하고, 또 하루에 또 커피 한두 잔 마시잖아요. 그죠? 커피 한두 잔도, 어, 그렇게 비싼 커피숍 가지 말고 그냥 이렇게, 어, 로컬 같은 데 가서 마신다고 생각을 하면 커피 한두 잔 정도 마시는 기준을 하면 하루에 십 불이면 충분합니다. 유에스 달러 십 불이면 충분히 이제 세 끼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팔백 불 기준은 뭐냐면요. 내가 세 끼를 나는 현지식 입에 안 맞는다, 한식으로 먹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고, 또 커피도 조금 이렇게 에어컨 나오는 데 들어가서 마셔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면 한 팔백 불 정도 넉넉하게 기준을 잡으면 팔백 불 정도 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어, 그 다음에 저는 술을 안 마시지만 술, 그 다음에 유흥, 취미, 그 다음에 통신비 이런 거 다 합쳐서 한 달에 어느 정도 드느냐. <clears throat> 저같이 술을 안 마시고요, 어, 유흥도 별로 좋아하지 않고, 어, 그 다음에 취미도 비싼 취미 안 가지고 있고, 이렇게 하면요 한 이백 불 정도면 됩니다. 이백 불. 저도 배드민턴 치는데요, 어, 이런 거 저런 거 뭐 다 해서 제가 뭐 그 술이나 유흥 이런 거 안 하지만 그래도 술자리 가끔 참석해야 될 때는 있잖아요. 저도 한 삼백 불, 사백 불 정도밖에 안 들더라고요. 삼사백 불 정도. 자, 그리고, 어, 그런데 최소로 하면 한 이백 불도 할 수 있습니다. 술도 잘 안 드시고 한다면요. 어, 그 다음에 좀 내가 넉넉하게 쓰겠다라고 하면 그런 걸 다 합쳐서 술, 유흥, 취미, 통신비 이런 거 다 합치면 한 천오백 불 정도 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골프 일주일에 한 번씩 쳐야겠다, 내 가서 필드에 가가지고 그렇게 하시게 되면 네, 그 정도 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교통비. 어, 교통비 중요하죠. 여긴 뭐 시내버스나 이런 것들이 없습니다. 어, 걸어 다닐 수 없기 때문에 어, 뭔가를 타고 다녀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최소 비용은 오토바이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오토바이를 내가 사고 하게 되면 이거는 이제 또 측정이 불가하니까 오토바이를 대여해서 타고 다니는 기준으로 하게 되면 오토바이를 대여하고 그 다음에 한 달 유지비까지 합쳐서 백 불이면 충분합니다. 오토바이를 아주 좋은 걸 빌리지 않는 한은 네, 그 정도 비용이면 유지비까지도 충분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나는 오토바이 타고 못 다니겠다, 차를 꼭 타야 되겠다 라고, 차도 좀 아주 낮은 급, 좀 이렇게 안 좋은 차 말고 좀 멀쩡하고 좀 괜찮은 차 타고 다녀야 되겠다 라고 하시면요, 유지비까지 합쳐서 한, 한 달에 천 불 정도 드신다고 보면 됩니다. 어, 차를 요즘 많이 내렸는데요. 대여하는데 한 달에 오백 불에서 칠백 불 정도 줘야만 차를 빌릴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한 그 정도 들겠죠, 그죠? 자, 이렇게 간단하게 제가 한번 그 자세한 항목들을 다 하지 않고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해봤는데요. 그래서 최소 비용으로 한국 사람이 와서 쓴다면 한 팔백오십 불 정도 듭니다. 팔백오십 불. 자, 그런데 내가 좀 넉넉하게 쓰겠다 라고 하게 되면 네, 거의 한 삼천팔백 불 정도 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제가 좀 많이 쓰는 스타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제, 저를 기준으로 한번 잡아보니까 제가 이것저것 쓰는데 한 천 불 조금 넘게 쓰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냥 여기 와서 한 달 살기 하는데 내가 뭐 아주 넉넉하게도 쓰지 않고 아주 이렇게 박하게도 쓰지 않겠다라고 하시면 한 중간 정도 잡으면 되시니까요. 한 이백 불 전후로, 이백 불 있음, 어, 이백 불 아니죠. 이천 불, 죄송합니다. 네, 이천 불. 이천 불 전후는 예, 들어야 됩니다. 네, 이천 불 조금 넘게 드시면 한 이천오백 불 드시면은 네, 불편함 없이 뭐 구경 이렇게 다니면서도 충분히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 인 기준으로요. 자, 그런데 내가 서바이벌 하겠다, 현지인들은 현지인들처럼 살 수 없겠지만 그래도 한번 살아보겠다 하시는 분은 어느 정도 비용이 드냐면요, 어, 현지인들 한 달 사는데 거의 한 이백 불 정도면 한 달 살아갑니다. 얘들이 한 달 살아가더라고요. 어, 물론 오토바이가 있다고 생각하고 오토바이를 사지 않고, 그래서 오토바이를 싼 걸 대여한다라고 하면 한 이백오십 불 정도 되겠네요. 이백오십 불. 네, 그래서 이 정도 있으면요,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요, 새끼 다 이 현지식도 비싼 거 못 먹고요, 싼 현지식으로 먹어야 되고, 그 다음에 방도 혼자 쓰는 게 아니라 두 명에서 네 명 정도 같이 쉐어해야 됩니다. 이 친구들, 여기 다낭에 사는 친구들 그렇게 하는 친구들 많습니다. 방도 자기 혼자서 방 한 개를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쉐어하면서 씁니다. 그런데 한국 사람들 그렇게 쓸 수 없겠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국 사람들이 최소 비용을 이렇게 잡으면 네, 한 팔백오십 불 정도 아껴 쓰면 그 정도로, 어, 네, 인간답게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네, 비인간적으로 살아가는 거 아닙니다. 그 정도면.
자, 이거 순전히 저희 기준이지만 그래도 어, 막연하게 모르시는 분들보다, 모르시는 분들에게는 다낭에 가면 내가 어느 정도 돈을 가지고 살 수 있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네, 한테 제가 힌트가 되는 말을 했습니다. 네, 황제처럼은 살 수 없으니까 그런 생각은 하지 마시고 내가 황제의 삶을 동남아에서 살아보겠다. 제 생각에 없을 겁니다. 아마 <laughs> 찾아봐도. 네, 오늘 재밌는 주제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네.